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창세기 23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아브라함의 인생을 좀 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에서는 다양한 모습들이 존재하는데요. 어느 순간엔 굉장히 기쁜 모습의 아브라함의 삶을 좀 볼 수 있고, 어느 순간엔 부끄러운 아브라함의 삶을 좀 보게 될 수 있고, 어느 순간에는 가장 많이 가짐으로써 뿌듯한 모습도 볼 수 있고, 또한 눈물나게 괴로웠던 시간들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인생에서 가장 부끄러웠을 때가 언제였죠? 여러분과 제가 다 알고 있는 것과 같이 믿음의 사람이 이방인에게 책망받았던 그 순간이 가장 부끄러웠고 숨고 싶었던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바로 애굽왕 바로에게, 또한 그랄왕 아비멜렉에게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로 속이면서 자신의 생명을 좀 연명하고자 했던 그 모습이, 그래서 그들에게 책망받았던 그 순간이 가장 부끄러웠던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아브라함은 신앙의 부끄러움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를 연단시키는 과정을 거쳐서 아브라함의 모습이 점점점 성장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창세기 22장에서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는 순종까지 보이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보는데요. 특별히 오늘 보게 될 23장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더 믿음의 조상으로서 바로 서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인생의 전성기는 다 있어요. 화려했던 시간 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름대로 전성기를 평가하고 화려했던 시간이 있다라고 지목할 때 그 지목은 누가 하죠? 바로 우리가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내가 보기에 우리의 인생의 전성기와 화려한 시간은 언제인가라고 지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요, 각 사람의 인생을 살펴볼 때 가장 화려한 시기, 아름다운 시기, 전성기들은요, 개인이 지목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의 말과 관계 안에서 형성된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성경 안에 있는 등장인물들의 전성기를 지목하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요, 아브라함의 일생에 가장 빛나는 순간, 아름다운 순간, 전성기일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127세 나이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습니다. 아브라함 75세, 사라 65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이동합니다. 가나안 땅에 이동한 이후 사라 나이 65세부터 127세까지 무려 62년 동안 아브라함과 행복하게 함께 지내다가 이제 생을 마치고 하나님께 부름받아 올라갑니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요, 일생의 동반자를 잃어서 슬펐고 또한 이 아내 사라를 매장할 땅이 없어서 더 서글픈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사라의 매장지를 찾고자 함께 살고 있던 헷 족속에게 가서 이제 아내 사라가 죽었고 매장지를 찾으러 왔다고 말을 하죠. 그런 상황 가운데 헷 족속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5절과 6절 말씀 보겠습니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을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멘. 이방인이 하는 말을 잘 보면은요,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은요, 아브라함의 모습을 자세하게 또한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세운 리더라고 말하는 그런 이방인의 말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짐작컨대 그 아비멜렉에게 책망받은 이후의 삶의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해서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방인들 입에서 나온 두 가지 단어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또 다른 말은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리더, 지도자라고 인정하는 부분이죠. 이런 표현들은요, 그냥 오래 살았다고 들을 수 있는 말은 아니에요. 이런 표현들은요, 아브라함이 그 땅에서 62년 동안 살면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충분히 본을 보였고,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증명되었으며 주변 사람들과 그 사랑을 나누는 삶을 통하여서 인정받은 삶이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의 고백처럼 당신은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라고 평가받을 수 있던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는 말이 참 중요한 말인데요. 어떤 땅이든 당신이 원하는 땅을 지정하면 주겠다고 말을 해요. 염려하지 말고 고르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이 잘 살아왔음을 우리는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방인들 틈바구니 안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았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이방인들이 인정할 만큼의 삶을 살아왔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쯤 되면은요, 저 같으면은 감사합니다 하면서 좋은 땅을 골랐을 거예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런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낮추는 모습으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죠. 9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같이 봐요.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은 이때 막벨라굴을 원해요. 막벨라굴 들어보셨죠? 아브라함 가족 묘지인데요. 사라가 처음 죽을 때 아브라함은 막벨라굴을 사람들에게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막벨라굴의 위치예요. 9절 말씀에 밭머리에 있는 막벨라굴이라고 말했어요. 밭머리. 밭머리가 뭔지 아세요? 밭머리라는 것은요, 사람들의 출입이 잦은 곳이에요. 그래서 도굴의 위험성도 있고 사람들이 너무나 왔다 갔다 왕래가 심한 곳이라 매장지로는 좋지 않은 곳인데 아브라함은 그 막벨라굴을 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한적한 굴을 통하여서 안전하게 시신이 보관될 수 있는 그런 굴을 선호할 텐데 전혀 그런 모습 보이지 않아요. 게다가 아브라함은요, 이 매장지 구입 비용을 통하여서 이렇게 몇 차례 옥신각신 하다가 헷 족속 사람이 은 400세겔을 요구하는 이야기를 듣게 돼요. 아브라함은 군말 없이 은 400세겔을 지불하면서 그 매장지를 구입하는데 당시 시가로는요, 어마어마하게 비싼 금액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노동자 1년 품삯이 은 10세겔이었어요. 건강한 노동자가 1년 동안 받을 수 있는, 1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받을 수 있는 품삯이 10세겔이요. 반면에 건강하지 못한 품꾼이, 일반 품꾼이 1년 동안 받을 수 있는 품삯은 은 5세겔입니다. 대체로 1년 동안의 품삯이 5세겔에서 10세겔인데 밭에 있는 그 굴 하나가, 그것도 밭머리에 있는 굴 하나가 400세겔이라는 것은요, 엄청난 금액을 주고 산 거예요. 원래 이방인이 이런 사람들이에요. 입으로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리더라 하고 우리가 본받을 자라 하지만 이런 이익 앞에서는요, 절대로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이방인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절대 그들과 흥정하지 않고 그냥 한 번에 지불해버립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아브라함은요, 이방인들에게 조금도 신세를 지고 싶지 않은 굳은 의지가 들어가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 땅의 매장지가 어떤 곳이든 상관없던 곳이에요. 왜냐하면은 아브라함의 마음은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고 천국에 있기 때문에 어떠한 곳에 매장하든 큰 문제 없다. 돈을 얼마 주든 상관없다. 내 마음과 내 소망은, 우리 가정의 소망은 하늘에 있다. 하나님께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16절 말씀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아멘. 아브라함은 이방인 입에서 나왔던 돈을 다 지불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평가받고 있는가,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학교, 직장, 일터, 또한 공동체 안에서, 지역 안에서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평가받고 있는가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브라함 인생의 가장 빛나는 황금기가 어제 보았던 창세기 22장이라고 말해요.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는 순간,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는 순간, 그때가 아브라함의 가장 멋진 순간이 아닌가. 그러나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불신자들의 평가, 당신은 하나님이 세우신 정말로 훌륭한 리더라는 그 평가가 아브라함 인생에서 가장 빛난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이득을 취하지 않고 더 자신이 손해를 감내하면서 그들과 관계를 유지하고 하늘의 소망이 있음을 보여주는 이 모습이 아브라함 인생의 가장 귀한 빛나는 전성기 모습이 아닌가. 요셉의 때도 마찬가지예요. 요셉도 어떤 사람들이 말하기를 애굽의 총리로 임명될 때, 또한 임명되어서 바로 옆에서 나라를 통치할 때 그때가 가장 아름다운 요셉의 전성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요셉의 가장 빛났던 순간은요, 바로, 즉 믿지 않는 왕 바로의 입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얻을 수 있을까라고 고백되었던 그 순간이 바로 욥의 전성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도요, 우리 인생의 가장 빛나는 시간은 우리가 좀 더 젊고 날씬하고 힘있고 돈이 많고 이때가 아니라 우리의 전성기는 믿지 않은 사람들 우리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평가하는 그때가 가장 빛나는 전성기라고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관심이 있고, 당신을 통하여서 교회 가고 싶고, 당신을 통하여서 조금이나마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나쁘지 않게 보게 되었다라고 듣는 그 순간이 우리 인생의 전성기임을 여러분 꼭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아마 하나님이 우리가 그런 평가를 들으면 더없이 기뻐하실 거예요. 잘 살았다, 믿음으로 잘 살아왔다고 우리를 평가하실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사는 것이 쉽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의 본분을 지키며 하늘의 소망을 두고 또한 본질적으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과 같지 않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내가 그리스도인됨을 드러내고 또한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드러낼 수 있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고 그런 것이 우리의 가장 빛나는 전성기임을 꼭 기억하시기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살게 될 오늘 하루가 여러분의 전성기를 소망합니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그 시간, 그 시간 동안 여러분 충분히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낼 수 있는 여러분의 발자취가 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살면서 많은 것을 꿈꾸고 소망하지만 하나님, 우리의 모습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낼 수 있는 좋은 성도가 되게 도와주십소서. 그 모습에 믿지 않는 영혼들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허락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천국을 소망하게 허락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교회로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그런 귀한 역할을 우리 모든 함께하는 성도가 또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감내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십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나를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쓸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십소서. 오늘 하루 어떤 사람과 어떤 일을 경험할지 알 수 없사오나 매 순간마다 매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낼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